안녕하세요. 나눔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요식업계 창업을 꿈꾸시는 분들께 약간의 정보를 드리고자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현재 요식업 시장은 웬만해서는 창업하지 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그야말로 과포화 상태임이 분명한데요. 이것을 어떤 방식으로 타개하느냐, 그 전략의 기획과 선정이 업계에서 살아남고 나아가 오래도록 많은 이익을 내는 데에도 아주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력 메뉴 선정부터 식당의 컨셉, 매장 디자인, 위치, 상권 분석, 식자재 공급, 영업 방식, 인력 고용, 트렌드 등 고민하고 알아봐야 할 부분이 생각보다 정말 많은 것이 바로 요식업입니다. 그러니 자세히 공부하고 업계에 뛰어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 중에서 오늘은 이 식자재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개인적으로 요식업 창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식을 만드는데 무조건적으로 필요한 재화이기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식자재죠. 이 식자재를 저렴한 가격에 공급받아서 가공하고 조리해서 원하는 가격에 판매하는 것이 이 요식업의 원초적인 수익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식자재라는 것은 어떠한 요식업의 근간을 이루는 중요한 요소로서 이것을 어떠한 방식으로 이용하느냐에 따라 매출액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치게 되죠. 자, 그러면 간단한 식자재 하나를 예로 들어 재료에 따른 손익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국물 떡볶이 분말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떡볶이 소스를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고추장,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 설탕, 물엿, 경우에 따라서 카레가루, 케찹, 후추 등등 엄청 많은 재료가 들어가죠. 근데 이 분말 하나만 있으면 이 모든 거를 퉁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 분말은 시중가가 50g에 한 1,500원에서 2,000원 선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도매가루는 한 800원대 정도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분말을 이용해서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떡, 어묵, 대파, 분말 이렇게 네 가지만 있으면 끝입니다. 먼저 어묵과 대파를 손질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냄비에 물 800ml 정도를 받아서 끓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이 끓으면 아까 미리 준비해뒀던 재료들을 한 번에 다 털어 넣고 마지막으로 이 분말을 저는 한 반 정도만 쓸게요. 이렇게 넣고 그냥 뚜껑을 닫은 뒤에 이대로 끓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재료를 넣은 뒤에는 따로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고 만드는데도 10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길거리나 분식집에서 떡볶이는 다들 한 번씩은 드셔보셨죠? 그리고 호프집이나 백반집 같은 곳에서 떡볶이가 기본찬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맛이 어떠셨나요? 떡은 다 퍼져 있고 소스 맛은 이 맛도 저 맛도 아니고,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찬으로 제공하는 떡볶이에는 큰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만약 즉석 떡볶이 전문점이라든지 분식집이 아닌 곳에서 밑반찬으로 떡볶이가 나왔는데 그만큼의 퀄리티와 맛이 있으면 어떨까요? 저라면 메인에 대한 기대감이 확 올라갈 것 같아요.
장사는 심리싸움이에요. 메인이 가장 중요하겠지만 손님이 자리에 앉고 처음 나와서 보는 게 바로 밑반찬이잖아요. 이 밑반찬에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을 주는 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여기에 얼마만큼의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나요? 정말 별게 없었죠. 이게 핵심인 거예요. 최소한의 노력과 시간으로 손님들을 만족시킬 수 있다는 게 바로 메리트라는 거죠. 제품이기 때문에 맛은 무조건 보장돼 있고요. 또 이 분말을 다른 방식으로 활용할 방법도 정말 많아요. 요즘 또 유행하는 치떡이라고 하죠. 치킨에 떡볶이 같이 나오는 거. 그거 떡볶이에다가 치킨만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분말을 밀가루에 타서 장떡을 만든다든지, 정말 심플하게 그 떡볶이에 해물 믹스, 홍합, 새우 한 두세 마리씩만 넣어서 같이 해주면은 해물 떡볶이가 되고요. 방법에 따라 여러 가지 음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만들어 놓은 떡볶이가 있으니까 치킨만 튀겨서 간단하게 치킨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 기름을 부은 팬을 달궈주세요. 자, 이렇게 기름 온도가 올라가면 저는 이 제품 가라아게를 튀길게요. 자, 이렇게 튀겨진 치킨에 아까 만들어둔 떡볶이 국물을 이렇게 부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저는 파채를 미리 준비를 해놨거든요. 이렇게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어떤 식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완성되는 음식은 천차만별입니다. 하나하나 정성을 들인 재료로 깊은 맛을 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분말 제품으로 쉽고 빠르게 몇 가지 음식을 뚝딱 만들어낼 수도 있는 것이죠. 이외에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레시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유용한 식자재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